드리겠습니다. 둘, 셋! 디원 be the one. 안녕하세요, 제로베이스원입니다.
어, 우선 어, 우리 제로즈 덕분에 정말 이번에 정말 따뜻한 계절에 음, 정말 따뜻하게 잘 보냈던 것 같고 어, 정말 사랑의 깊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느꼈던 한 해였던 것 같은데 내년에는 저희가 사계절 모두 따뜻하게 선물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우리 제로즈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
感谢 A A A，感谢 Zeros，让我们获得了这么珍贵的奖。然后新的一年二零二五，我们也会更加努力，展现更多的我们。谢谢。
어, 네, 일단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, 저희가 일단 올해 연말을 잘 마무리하고 또 일본 활동이 바로 예정이 되어 있어서 일단 그 일본 활동을 끝마친 후에 또 한국에서의 활발한 활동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팬분들을 오프라인에서도 많이 만날 수 있는 어, 특별한 이벤트들을 많이 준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어, 저희 베스트 아티스트라는 상 주신 만큼 저희가 또 멋있는 무대 그리고 또 좋은 얼굴들로 보답할 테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